쌤 곧 오겠네요, 그러면.
네. 한 이십 분 안쪽으로 오지 않을까요?
다들 피아노 한 번씩 쳐주라.
아, 이별 피아노?
응. 나 너네 요새 뭐 치는지 모른단 말이야.
맞네.
모르고 들어본 적도 없어. 사장님 것도 있고요. 저거는 조율사님 거거든요. 조율사님 오시면 드리세요.
고생했어요.
<laughs> 왜 안 주고 그냥 다시 넣으세요?
맞아. 주시는 거 아니에요? 아, 감사합니다.
다시 넣어.
고생했어요, 그간.
<laughs> 그건 진짜 웃기다. <laughs>
이 뭐야?
언니 지루해? 아, 어쩜 좋아. 조금만 힘내주라. 그거 안 돼? <laughs> 안 돼. 축하 한마디 하실래요? 짠. 아, 네.
다들 한마디 할게요. 다들 피아노 열심히 치시고 너무 보드게임만 하지 마시고.
아. 네, 선생님.
예?
네.
그럽시다.
네. <laughs> 별 말씀을요.
고마워요, 여러분. 짠. 예.
네.
동영상 찍으라고.
아, 우와. 고마워. 드세요.
안 되지.
생일 축하합니다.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오는 거야? 아.
뭐요?
아, 먹는 거야?
에.
안 슬퍼 보이잖아.
즐거운걸? 입꼬리가 살짝.
언니 진짜 슬퍼 보여요.
어.
다들 고마워.
이거 노다짐에 올라가는 거예요?
깜짝하죠.
뭐라고?
다들 고마워.
뭐라고요?
와, 와, 와.
언니 도이솔도 다시 하지 이거.
잘라야 되겠다. 아 참.
그래, 글자만 잘라. 이거 뺄게.
가지마.
잘 가, 가지마, 아니야, 가지마.
먹을 사람. 저거 뭐야? 정현이 저거 튀 먹으면 작살나.
응. 우와, 우와. 맛있어 보이는데?
와우.
오레오. 어디 있는 거야?
다 찍었어?
응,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어떠세요? <laughs>
저 왕이에요.
와.
아,
가지마 가지마?
어, 어?
하나가 내 발 아래 있고.
언니 빨리 말해요.
얘들아, 피아노 열심히 치고, 어?
네, 선생님.
스플렌더, 어? 그런 거, 어? 뱅 이런 거 하루에 한 번만 하고 열심히 하자.
네. 네.
네.
고생했어.
성지야
어.
야, 여기는 화음이 맞는데?
예반참!
그래, 내가 먼저 보겠다.
왜 이래? 왜 이래? 노이즈.
박자는 게 아니잖아. 피아노 뭐야?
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
아, 잘 만들었다.
어?
가지마!
잘 가, 성공.
아, 언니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.
저도 날 사랑한 거죠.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그래요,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. 아홉 번째 만나쳐도 한 번은 내게 좋아. 그대 없으면 행복한 나라서.